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이 한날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우리 전국 교사 컨퍼런스 있는 날인데 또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또 강, 강의 나가시는 우리 권사님, 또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십구 장부터 시작되었던 이 욥의 마지막 자전적인 말, 이십구 장, 삼십 장에 이어서 오늘 삼십일 장까지 이제 이어지고, 오늘 삼십일 장 맨 마지막에 보면 어떻게 끝납니까? 욥의 말이 그치니라. 욥이 할 말 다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장은 주님과 하나님과 함께했던 행복했던 날들, 과거에 대한 회상이었죠. 그리고 삼십 장은 음, 그러나 그러면서 정말 개맛도 못했던, 개맛도 못했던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개맛도 못했던 그런 그런 이, 이 노예 자식들이 자신을 무시할 정도로 참 비참한 그러한 현재의 모습을 이야기했다면, 오늘 이 삼십일 장은 그 모든 것을 정리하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래에 대한 결단, 각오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어, 오늘 이 삼십일 장에서 삼십오 장 삼십오 절이 아마도 가장 눈에 들어오는 그러한 구절이지요. 삼십오 절 함께 보죠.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나의 소명이 여기 있으니 전능자가 내게 대답하시기를 바라노라. 나를 고발하는 자가 있다면 그에게 고소장을 쓰게 하라. 여기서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내게 대답하실 차례입니다. 제발 좀 말씀하십시오. 그러면서 또 뭐라고 그래요? 고소, 만약, 만약에 내가 그 정도로 잘못한 것이 있다면 고소장을 써라. 고소해라. 기꺼이 나는 받아주겠다. 그러면서 이 삼십일 장에서 반복되는 하나의 단어가 있는데 만일이에요. 만일 내가 그랬다면, 만일 내게 이런 일이 있다면, 만일 내가 이런 죄를 지었다면. 그러면서 계속해서 자신의 끝까지 이 무죄, 자신의 무죄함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어, 모두가 날 버려도 한 사람만, 한 사람만 나를 버리지 않고, 모두가 나를 어, 내가 잘못했다고 얘기해도 너는 잘못한 것이 없어. 한 사람만 내 옆에 지지해주는 사람만 있어도 우린 죽지 않아요. 한 사람이에요. 그게 누구든 한 사람만 있으면 돼요.
근데 결국 이 욥이 찾은 그 한 사람은 세상에 없지요. 친척도 친구도 그 누구도 없어요. 욥이 어쩌면 찾고 있는 그 마지막 한 사람, 그 한 사람, 그 누구였던 거예요? 하나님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 욥에게 있어서의 가장 힘든 부분, 가장 참기 힘든 힘든 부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마저도 <laughs> 하나님마저도 내게 침묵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욥이 어찌 보면 끝까지, 근데 어찌 보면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욥이 끝까지 견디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삼 절에 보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냐? 라고 조롱하게 될 때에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러면서 이 앞에 삼십 장 한 삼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삼십 장 삼십일 절에서 음, 마지막 구절에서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여기서 이 수금이나 피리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음? 나 자신. 지금 통곡과 애곡. 그런데 이 모든 어떤 통곡과 애곡과 눈물에서 오늘 이 삼십일 장 마지막 욥의 고백은 뭐예요? 마치 그 법정에 서서 최후 진술을 하는 그런 표현처럼 두 주먹을 불끈 쥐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무죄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그렇게 살았던 것처럼 나는 앞으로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의연하게 고백을 하고 독백을 하고 있어요. 어, 오늘 이 욥기 말씀을 이렇게 읽어 내려가면서 중요한 것은 어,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떤 책을 읽어 내려가거나 과정을 보면 아 이제 아 이, 이것은 이런 것이구나 답이 보이고 뭔가가 정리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이 욥기를 읽어오면서 정리가 되셨습니까? 저는 이 욥기를 읽어 내려가면서 정리가 되질 않아요. 물론 말씀을 연구하고 읽고 뭐 마지막 사십이 장에 대한 결론도 알고 있지만 여러분 여기까지 보자고요. 삼십일 장까지 봤을 때 이 모든 어떤 욥의 고난이나 욥의 상황이나 모든 것들이 뭔가 풀려지는 느낌, 해결되어지는 느낌이 보이세요? 마지막 이 욥의 독백도 나도 이전처럼 똑같이 아무리 고난을 받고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끝까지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거거든요. 그러나 그렇다고 그래서 욥의 문제가 해결이 된 것이 아니거든요. 고통이 사라진 게 아니거든요. 욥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의연하게 선포하는 것뿐이에요. 나 자신에게 선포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뭔가가 풀려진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게 마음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욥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어떤 답이나 결론을 주신 것이 아니라 과정을 살아가는 방법을 주신 것이다. 여러분, 인생에 답이 있어요? 이 세상에는 답이 있어요? 없지요. 답은 하나님께 있죠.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우리는 그 답이, 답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답을 찾기가 어려울 때가 많아요. 이렇게 말씀드리죠. 인생은 변수가 너무 많아요. 삶에는 백이면 백 다 달라요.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은 일 더하기 일이 일이 아니, 이가 아니고 마이너스 오가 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일 더하기 일이 플러스 십이 될 때도 있어요. 우리의 삶은 변수가 너무 많아요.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답을, 답을 얻는 것이기보다는 알 수 없고 여전히 안개 속을 걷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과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오히려 연습시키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이 욥과 세 친구의 대화는 여섯 장이면 충분해요. 그죠? 친구가 묻고 욥이 답변하고 세 명이니까 여섯 장이면 되는데 그 여섯 장이면 되는 것을 무려 몇 번을 반복해요? 세 번을 반복해요. 세 번을 반복하는데 그 내용이 그 내용이야. 여섯 장이면 충분해. 근데 굳이 열여덟 장, 아, 최소 열여덟 장을 할애해서 이 많은 분량을 우리는 읽어왔어요. 그러면서 머릿속에 질문이 생기죠. 왜 이렇게 반복하고 있는가? 답은 답이 없는, 결론이 없는 이 지리한 문답을 왜 성경에서는 이 욥기는 열세 번이나 반복해서 쓰고 있는가? 우리는 답을 얻고자 하죠. 그래서 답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던 사람들도, 뭐 세상 사람들도 뭐 당연하겠지만 그 답을 빨리 얻고 싶어서 어떻게 합니까? 무당을 찾아가고 점을 치고, 이게 사람의 심리예요. 그런 사람의 심리를 이용하는 것이 그런 어떤 어? 무속신앙인들이에요. 빨리 답을 찾고 싶죠. 그러나 여러분, 인생의 답이 그렇게 쉽게 찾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더 많이 발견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결론이나 답이 문제가 아니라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은 이 과정을 살아가는 것, 답은 없지만, 확실하진 않지만, 여전히 의문이지만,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인내하며 살아가는 것. 근데 그 인내라고 하는 것이 이 친구들의 말처럼 내가 뭔 죄가 있겠지, 아유 뭐 하나님 뜻이겠지, 뭐 하나님 뜻이 있겠지 뭐, 이게 굉장히 신앙적인 용어인 것 같지만 어찌 보면 이것은 굉장히 불신앙적인 용어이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에요. 에이 뭐 알아서 하시겠지 뭐, 이러면 그 하나님이 점점 가까워지십니까? 아니면 멀어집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뭐, 하나님 뜻이지 뭐, 이렇게 얘기하면 그 하나님은 점점 나에게서 멀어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신다. 오히려 하나님께, 오늘 욥을 보십시오. 거칠게 대들고 하나님 계급장, 계급장 떼고 말씀하자고, 어? 굉장히 땡깡 부리고 내게 납득이 안 되고 현실 납득이 안 되지만, 그러나 지금 끝까지 이 욥은 뭐합니까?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친구들이 말하는 것처럼 네가 뭔 죄가 있으니까 벌 받는 거지 하면서 그렇지 하면서 타협하지도 않습니다. 야비, 이, 이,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던 것처럼 욥은 늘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과 씨름하면서, 이 씨름이나 씨름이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 이해가 안 됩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점점점 사실은 욥은 하나님께 삿대질하고 하나님께 대들고 있지만, 그러나 점점 더 욥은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하나님과 더 밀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삼십오 절에 보면 이거예요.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이렇게 하잖아요. 누구든지 나의 변명을 들어다오. 이것은 무슨 얘기예요? 이 세상에는 누구도 나의 이 상황을 대한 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말과 동시에 오직 누구만이? 하나님만이 답이십니다 라고 얘기하는 부르짖음이에요. 여러분, 살아있음이라고 하는 것은 체념이거나 적당히 타협하고 뭐 그런 거지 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끝까지 고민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따질지언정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는 그 믿음과 그 중심을, 그 과정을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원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인생은 불확실해요. 늘 안개와 같아요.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 결론을 내려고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결론을 쉽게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것, 하루하루를 믿음과 인내 가운데 걸어가되 중요한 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것만큼 그것을 더 단단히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열매를 맺게 되고 사십이 장에 도달하게 되겠지요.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다. 주님께서 주신 결말을 반드시 볼 것입니다. 그때까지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더라도 늘 주님 더 붙잡고 하나님과 씨름하는, 그 인내는 포기나 체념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 씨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된다는 게 이해 안 된다고 하나님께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 솔직함이에요. 그 솔직함을 가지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